기름을 붓는데.
<laughs> 이 십이 한번 볼게요. 뭐라고 나와있냐면 제곱근의 계산 결과가 유리수가 될 조건이에요. 어, 여러분한테 일단 이거부터 설명을 할게요. 자, 이거는 설명 개념입니다. 쓰셔야 돼요. 어, 실수에 아래 뭐가 있어? 실수 아래 유리수랑 무리수가 있어.
유리수.
유리수 아래
정수.
정수랑
영.
영?
정수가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에는
영.
영.
음의
어, 다 말해봐.
양의 정수.
양의 정수, 음의 정수.
음의 정수.
양의 정수를 다른 말로 자연수라고 했었죠?
자연수.
음의 정수를 다른 말로 안 돼.
음수.
그걸 얘기하고 싶었어요. 음수 나오기를 바랬어. 잘 말했어. 어. 음수는 뭐 줄임말이냐면 음의 실수예요 라는 거. 어. 그러니까 잘 말한 거 맞아요. 음의 정수는 줄일 수가 없다 라는 개념 꼭 알아두세요. 꺼져?
잘하네요.
그러니까 나한테는 그래도 싫다고 얘기해주네.
네?
아니야? <laughs>
<laughs> 오해요, 오해.
오 예. 자, 어, 지금 이거는 우리 어차피 그 실수체계 얘기하는 거고, 내가 지금 여기서 설명하고 싶은 건 이거야. 여러분, 정수랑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하면 정수가 돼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돼요?
정수가 아닌
아닌 유리수가 돼요. 정수랑 그러니까 분수랑 더해버리면 그 분수꼴로 따라간다고. 유리수랑 무리수 더하면 뭐가 돼요? 무리수가 돼요. 무리수가 더 센 놈이야. 더 독한 놈이야. 이해될까? 오케이? 자, 그래서 봐봐. 칠 번 봐봐. A에다가 B 루트 이를 더했어. A, B는 유리수야. 그러면 이 결과는 여러분이 가장 쉽게 무리수라고 대답하고 싶다고. 왜냐면 얘는 유리수고 얘는 무리수거든. 유리수랑 무리수 더했으니까 이 결과는 무리수라고. 맞아? 근데 봐봐 여러분, 얘가 유리수가 나왔대. 결과가. 어? 분명히 유리수랑 무리수 더하면 무리수 나온다고. 근데 더했는데 유리수 나왔다고. 왜 그럴까?
P가 영,
b가 영이니까. 우리 얘는 무리수 파트가 맞는데 b가 영이 돼버리면 그냥 이 파트가 어떻게 돼? 사라져. 그러니까 얘가 유리수가 된다는 소리는 b가 영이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라고. 이 말, 이 말이라고. 이게 핵심이야. 오케이? 유리수 더하기 무리수가 유리수가 나왔다면 무리수 파트가 영이야. 이 말이야. 자, 바로 풀어봅시다. 팔십사 번. 음, A 루트 오 빼기 일 더하기 루트 오 루트 오 빼기 삼, 얘가 유리수가 됐대. 어, 계산해볼까? 얘는 A 루트 오 마이너스 A 플러스 오 마이너스 삼 루트 오잖아. 그래서 루트 오로 묶으면 A 빼기 삼이야. 그 다음 루트 안 들어간 거 묶으면 얘야. 분명히 무리수 파트 더하기 유리수 파트야. 근데 유리수가 나왔대. 그 말은 얘가 뭐라고?
영,
얘가 영이라고. 얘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 A는 몇이야?
영, 이 아니라 삼.
삼이죠. 오케이. 그 다음 팔십오 번. 루트 삼분의 팔 루트 십이 빼기 삼. 얘가 유리수가 됐대. 그때 A를 구하세요. 이 문제입니다.
<laughs>
아, 마음껏 써도 돼.
죄송합니다.
난 시원이 좋아서.
아, 아, 나도 좋아.
<laughs> 자, 오해는 알아서 풀어. 난 여기까지만 할게.
진짜 못했다.
약분하면
팔 말 안 해.
팔 말 안 해? 그렇지, 팔이 아니니까. 이거 약분하면 여기 사거든. 루트 사니까 이니까 십육 나와. 이거 전개하면 마이너스 삼십이, 아, 삼분의 삼십이 루트 삼이야. 바로 계산할 거야. 이거 계산하면 플러스 삼분의 a 루트 삼이야. 그 다음 이거 전개하면 루트 삼십육이라서 마이너스 육이야. 그럼 나 뭐 이거 두 개 계산하면 십이잖아. 이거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이 빼기 a 루트 삼이라고. 그럼 나 a 몇이야?
삼십이.
삼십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유리수 파트는 신경 쓸 필요 없어. 얘가 유리수니까 무리수 파트가 영인 거야. 이 말이야. 오케이. 팔십육. 어, 루트 이 얘가 유리수래. 전개하자. 루트 이 a, a 루트 이라고 쓸게요. 마이너스 루트 육. 그 다음에 플러스 어 얘는 육분의 이 루트 이비 루트 육이지. 그 다음 플러스 b 마이너스 이 루트 이야. 여기는 무리수가 두 파트가 있어. 루트 이짜리랑 루트 육짜리. 루트 이짜리로 묶어볼게. A 빼기 이 루트 이고요. 그 다음에 루트 육짜리로 묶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분의 이비 루트 육 플러스 b야. 나 이거 뭐 계산 통분하기 귀찮아서 이렇게 놔뒀어. 아무튼 얘가 유리수래. 그러면 뭐랑 뭐 파트가 둘 다 영? 루트 이 앞에 있는 놈이랑 루트 육 앞에 있는 놈 둘 다 영이라고. A는 몇이야?
이,
이예요. 얘가 영이라는 거지? 얘가 영이니까 넘어가면 얘가 일이어야 돼. 넘어가니까 이비가 육이어야 돼. B는? 그 다음 팔십칠 번. 얘를 만족시키는 유리수 에이비에 대해서, 유리수 에이비에 대해서라고 했으니까 얘가 유리수라고. 결과가 유리수가 나왔다고. 자, 그럼 똑같아. A 루트 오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육 맞네. 마이너스 사 루트 오 얘가 B다. 그러면 A 빼기 사 루트 오, 어, 뒤엔 계산도 하지 말자. 얘가 몇이야? 어, A가 사지. 맞지? 그 다음 남은 게 뭐냐면 뒤엔 계산해야겠다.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육이 B래. 여기 몇이야?
영이 아니라,
음. A가 사잖아.
네, Y.
마 이지. 그러니까 B가 몇이야? 영 더하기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머지까지 계산이 되는 문제였다. 그래서.